자, 일단은 가평을 가기 전에 첫 끼부터 해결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벽을.
라이딩 가기 전에 첫 끼. 뭐였더라? 수제버거? 알지? 기억나지? 그 카페에서 파는 거. 그거 먹을래? 아니면은
수제버거냐 반.
자, 밥을 먹었으니까 이제 망우역에서 친구 만나러 이제 덕소역으로 가. 자, 여기 덕소고요. 네, 덕소에서 이제 가평까지 갈 겁니다. 야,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원래 내려가는 길 있었는데?
아, 일단 가평까지 55km인가 그 정도 걸 거예요. 네, 이런 날 이제 봉인이 풀리는 거예요. 이렇게 마음껏 운동하고 마음껏 먹는 거죠, 뭐. 날씨가 엄청 좋아요. 자, 이제 팔당역 위험하거든요. 어우, 날씨 좋아. 쉬자 이럴 거다.
어, 배고파. 아침을 먹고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너는 뭐 안 먹어?
나는 지금 생각 없어.
마실 건 필요 없고? 아, 이거 맛있겠다.
이거 가운데 이거 뭐예요?
이거 통옥수수라고 해서 옥수수 알갱이 들어가는데 굉장히 맛있어요.
아, 진짜요?
이거 먹어야지.
나도. 아, 지영이야, 산대. 와!
이거 마약빵이라고 해서 네, 옥수수 알갱이 들어가서.
옥수수 마약빵? 아, 옥수수 마약. 안에 옥수수.
이거 또 해야 돼?
네, 가볼게요. 지금 어때요? 네? 지금 어때요? <laughs> 지금 어때요? 달리면.
괜찮아요.
지금 어때요? 지금 네? 족같. 아, 이렇게 달리면서 다음 휴식 시간에 뭐 먹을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아, 원래 이렇게 달리는 목적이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달리는 거지. 와, 터널 진입. 오! 이거 뭐야? 날씨 진짜 좋다. 어때? 힘들어요?
괜찮아요.
오케이. 힘들어요? 힘들어요? 개자식. 아, 난 가평 갈 때 이 오르막길이 제일 싫어. 야, 내리막길이다. 지영아, 전지영, 2층. 뭐? 잠깐만.
절반 왔어. 절반 왔나?
여기 많은 거야. 여기 주말에 있어? 어디 있어? 한번 틀릴까? 가평까지 21km 남았고, 나 청평에서 잠깐 멈출 거예요. 청평까지 거의 다 왔고요. 힘들어. 아, 뭐야? 너의 잔소리. 야, 이거 안 돼! 절로 가면 안 되겠다. 야, 그걸 왜 밟았고 가냐? 그냥 다 가는 게 정답이었어. 난 그냥 갈게. 아! 아니, 물을 왜 밟고 가? 앞에 무릉동이 있어요. 앞에 무릉동이 있어요.
아, 편의점 가서 양말 사야겠다.
앞에 물웅덩이 있어요. We are this baby. We are.
We are easy.
익숙하죠 여기? 거의 다 왔어요. 아우! 아우! 5시 8분. 이제 점점 힘들지 않네요, 확실히. 여유있게 달리니까 그냥 기본 자전거만 있으면은 누구든지 다 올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되게 건강하잖아요, 사실. 건강하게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솔직히 오늘 먹은 거에 대해서 부담감이 없어요. 왜냐면 그만큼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 앤드스 커피. 일단은 와, 저녁 먹기 전 디저트. 일단 저녁 먹기 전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햄버거 세트 하나, 그리고 팥빙수 하나. 이거는 수제버거예요, 수제버거. 보시면은,
애매해, 근데.
야, 근데 우리 이따 먹는 것도 생각해야 돼, 너.
아니, 그러니까 나눠서 먹으면 될 것 같아.
괜찮아.
와, 버거가 바삭해.
막상 시킬 때 먹고 싶다. 그냥 아니야. 이거 먹고 이따 또 먹는다고 해. 와, 바삭하다. 와, 이거 봐. 어?
너가 망고 빙수였었나?
뭐?
망고 맛있다. 그럴 것 같아.
서래마을 가면은 수제버거가 막 13,000원 그냥 넘어가. 왜냐면 작가 말도 틀린 게 아니기 때문에, 물론 작가가 약간 말할 때 좀 찌가 않은 게, <laughs> 술 먹.
그러니까 난민 좀 누구냐? <laughs> 10,000원짜리에서 보통 10,000원 이거 절반도 안 되는데 <clears throat> 너무 많이 주는데.
이거 좀 원래 이거 망고 빙수요. 원래 이렇게 많이 줘요. 네.
<laughs>
아,
먹다 지쳤어요.
되게 많아. 야, 그만 먹어. 자, 이제 가평으로 갑니다.
운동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왜?
여보세요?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근데 휙 가버려가지고.
그냥 가고 있으니까 우리가 금방 따라잡으니까. 아, 여기 빨리 못 가겠는데. 아, 씨. 밑에 뭐가 자꾸 걸려. 얘들아, 이제 뭉쳐서 가자. 이제부터 좀. 와! 야, 씨! 가자! 지금부터 페달 안 밟아도 돼! 와! 와! 그대 기다리며 오래 간직했던 나의 속삭임을 들어봐요. 마음으로도 눈빛으로도 전할 수 없었을 뿐 영원이란 말과 같이. 아, 안 되면 청평에서라도 오세요. 청평에서 가평 코스 제일 재밌습니다. 제가. Then you wanna go alone 이란 말과 나를 걸어 그날까지 위하여. 아, 재밌어 진짜. 여러분, 청평에서 안 되면 청평에서 가평 코스라도 타세요. 청평에서 가평 가는 거. 근데 이제 주말에 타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주말에 이제 청평 이런 데 가는데 자전거 미어 터질 거란 말이에요. 그거는 감안하셔야 돼요. 저는 차라리 집에 자전거 타고 놀러 가시는 분들은 그냥 차라리 놀러 가셔서 늦게 오셨으면 좋겠어요. 늦게 오시면은 지하철 타고 오실 때 되게 편하게 오실 수 있어요. 자, 이제 가평 왔습니다. 가평 도착했고요. 돼? 아이고, 한 손으로. 아, 죄송합니다. 저 카메라 들고 있어서. 아이고, 아유, 원래 손을 담그는 게 예의래요. 아, 맛있네.
이렇게.
아프리카 TV 보는 거야.
<laughs> 너 이거.
유튜버야, 유튜버.
너 이거 진짜 봐봐. 저 화면으로 이제 봤어.
멈췄어.
아니, 짠 할까? 야, 고생했다. 아, 고생했어. 올려.
이 자탕이 나오네.
떡은 먹어도 될걸?
이 자탕이 나오니까 난 되게 맛있어.
작았네.
치즈를 아래 위로 섞어서 찍어 드시면 돼요.
아, 숟가락. 아.
와, 역시 늘어난 거 봐.
저희 그 면 하나만 넣어주세요.
우동사리요?
네. 저희 밥 두 공기도 좀 부탁드릴게요.
좀 먹.
두 공기, 두 공기예요?
네.
와, 많다.
많아 보여?
저희가 오늘 5끼 먹어요.
그러니까 아까 뭐 안 드실 것처럼 그러더니 많이 드시네.
근데 또 먹게 되네. 야.
상관없게 해야 됐어.
아, 아쉽잖아. 수익하고. 어디서 마실래? 모히또 깔루아 밀크. 그리고 카메라 진짜 예쁘게 나온다. 이거 좋지 않아? 여기는 힐링 하시는 분들 찾기가 저희 앞에 갑니다. 시원한 저기 하루 꼭 돌아오고요. 시원한 여기가 진짜 아.